라이프 스타일에 따른 건조기 용량 선택도 중요합니다. 특히 건조해야 할 빨래 용량 외에도 건조기를 설치하는 집의 구조나 평형, 전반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해야 해요. 빨랫감이 많지 않고 집의 크기가 작은 일 인 가구라면 구내외 용량을, 자녀 건강과 위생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거주 공간에 여유가 있는 삼, 사인 이상 가구라면 십사 킬로그램 혹은 십육 킬로그램 이상의 대용량 건조기가 적합합니다. 그렇지만 이건 참고사항일 뿐이며 일 인 가구라고 해도 바쁜 생활로 인해 빨래를 한 번에 몰아서 하는 경우가 많다면 건조기 용량이 클수록 좋습니다. 겨울에 자주 사용하는 두툼한 겨울 이불을 소용량 건조기에서 돌리면 중간에 한번 꺼내 뒤집어야 하지만 십사 킬로그램 되는 킹사이즈 이불을 십육 킬로그램 이상의 건조기는 슈퍼킹 사이즈 이불 건조가 가능할 정도로 내부 용적이 크고 건조 효율이 높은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건조 용량 십육 킬로그램 이상 건조기 추천 리스트를 소개할게요. 먼저 삼성에서 나온 그랑데 건조기입니다. 십칠 킬로그램 대용량으로 나와 많은 빨래도 걱정 없죠. 아홉 개 센서로 정확하고 빠른 건조로 최적의 건조 온도와 시간을 찾아냅니다. 지금 할인 중이네요. 두 번째 엘지 트롬 건조기입니다. 대용량 이십 킬로그램로 나왔고 건조 행동과 자연 건조 바람을 담은 섬세한 건조의 식스모션 건조가 특징입니다. 디자인은 미니멀 플랫으로 보기도 좋고 이지 서클 컨트롤로 복잡한 조작부를 한 화면에 담아 작동도 편해요. 세 번째 삼성 그랑데 건조기 에이아이 이녹스입니다. 건조 용량 십구 킬로그램고요. 정밀 센서로 정확하고 빠른 건조에 드럼 내부 최고 온도가 육십 도를 넘지 않아 옷감 손상을 줄여줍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은 일 등급입니다. 지금 할인 중이네요. 그리고 네 번째, 엘지 트롬 오브제 컬렉션 건조기인데요. 공간의 감각을 더하는 디자인으로 우아하고 세련됐네요. 이십 킬로그램 대용량 건조기입니다. 건조기를 탑재한 식스모션으로 옷감 낙차로 인한 자극을 줄여주죠. 인공지능 건조 코스로 세탁물의 특성에 따라 꼼꼼하고 빠르게 건조합니다. 가격도 확인해보세요. 끝으로 엘지 트롬 건조기입니다. 건조 용량 십팔 킬로그램고요. 모던 스테인리스 색상으로 나와 깔끔해요. 세탁물 특성에 따라 꼼꼼하고 빠르게 건조하는 인공지능 건조와 식스모션 건조가 특징이며 두껍고 부피 큰 겨울 이불은 물론 많이 쌓인 빨래도 해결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지금 추가 할인도 받을 수 있네요. 건조기의 기본은 단연 건조 성능이 아닐까 싶습니다. 많은 빨래를 한 번에 건조하는 대용량 건조기일수록 외부 온도가 낮아도 빠르게 건조를 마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하며 많은 양의 빨래도 구석구석 건조할 수 있는지, 빨래 꼬임이 적은 회전 방식인지도 살펴보는 것이 좋죠. 오늘 추천한 제품 상세 정보는 영상 더보기와 설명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영상을 마칩니다.